자신의 능력을 조금 더 좋은 일에 쓸 수는 없었던 것일까요? 바로 얼마 전 이십 대 보이스피싱 일당 주범 다섯 명 중 세 명이 구속되고 자금 세탁책 한 명, 대포폰 유심 공급책 두 명, 사기 광고 컨텐츠 제작자 한 명 등 공범 네 명이 형사 입건됐습니다. 이천이십 년 이월부터 올해 오월까지 중국이나 국내에 사무실을 두고 사기 행각을 벌여왔는데요. 이 같은 방법으로 총 이십오억 원의 피해 금액이 발생했습니다. 이상한 것은 피해자 육백팔십오 명 중에 팔십육 퍼센트나 여성 피해자였다는 것인데요. 어떻게 된 일일까요? 이들은 일흔 곳의 맘카페에서 전화번호 등 개인정보를 추출하는 프로그램을 이용해 삼천이백여 개의 불법 정보를 획득해 범행 대상을 물색했습니다. 피해자들에게 코로나 정부 지원금을 대출해준다는 문자 메시지를 발송해 신용등급을 상향해주겠다며 수수료를 요구해 두 명에게 천사백만 원을 갈취하기도 했습니다. 또 자신들을 인스타그램, 네이버 밴드에서 유명한 투자 전문가로 홍보해 한 시간만 일하면 오십만 원을 벌 수 있다는 유료 광고를 유포해 가짜 사이트로의 가입을 유도하고 투자금 명목으로 입금을 받았습니다. 실제 투자가 성공한 것 같은 화면을 띄워주고 피해자가 출금을 하려고 할 때 일정한 증거금이 필요하다고 핑계를 대며 계속해서 입금을 받은 뒤 잠적하는 수법으로 총 육백칠십육 명에게 적게는 십만 원부터 많게는 팔천만 원까지 갈취를 했습니다. 이들은 이천십구 년에도 삼월부터 유월까지 인터넷 채팅 앱에 조건 만남을 가장한 광고를 뿌려 카카오톡 일 대일 대화를 유도해 성능이 좋은 화상 채팅 앱을 깔도록 했습니다. 이 앱에는 해킹 툴이 포함돼 있었는데요. 피해자들의 연락처를 빼돌리고 자극적인 일탈 행위의 영상을 녹화해 주변인들에게 유포하겠다고 협박하며 총 일곱 명에게 삼천팔백만 원을 갈취하기도 했습니다. 이번에 확인된 여성 피해자들은 팔십육 퍼센트나 되지만 정작 피해자들은 가정 불화를 우려해 실제로 신고한 사람은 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. 주범 두 명은 해외로 도주해 인터폴의 수배 명령이 떨어진 상태라고 합니다. 정말 언제 어디에서 나의 신상 정보가 빠져나갈지 모르는 요즘입니다. 이럴 때일수록 더 많은 사례를 알아보고 금융활동을 할 때는 한 번 더 확인을 해야겠습니다. 불특정 다수에게 손을 뻗고 있는 보이스피싱, 당신도 예외는 아닙니다.